자, 다음은 농지취득자격증명서입니다. 이게 이제 토지 투자할 때 보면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것 때문에. 이게 발급이 잘 돼? 뭐 이게 또 무슨 자격증이 있어야지만이 이게 발급되는 거 아니야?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. 근데 그렇지는 않아요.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농지취득자격증명서는 줄여서 이제 농취증이라고 하죠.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 필요한 서류예요. 어떨 때? 등기할 때 필요한 서류. 그 외에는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비슷하게 농지원부라는 서류가 있는데 그거랑은 전혀 다른 서류입니다. 등기할 때만 필요한 서류죠. 그러니까 농지를 등기하려면 아파트에 비해서 이 서류가 한 장 더 들어가는 거죠. 그러면 가령 오늘 제가 농지 한 필지를 등기를 했어요. 농지취득자격증명서를 첨부를 해서. 그리고 3달 후에 또 농지를 하나, 다른 농지를 취득을 해서 얘를 또 등기를 해요. 그러면 농취증을 또 해야 될까요? 해야죠. 등기할 때마다 제출해야 되는 서류입니다. 그러니까 이 필지 취득할 때 농취증 제출하고 또 몇 달 후에 얘를 취득하면 또 제출하고 이러는 거죠. 취득할 때마다 이제 신청을 하는 거고요. 근데 얘는 개인하고 농업회사 법인, 영농조합 법인 같은 데에만 발급이 돼요. 문중 안 됩니다. 일반 법인 안 돼요. 그러니까 일반 부동산 매매 법인으로 농지 취득을 못 합니다. 근데 실수로 부동산 매매 법인인데 농지에 입찰을 했어요. 이러면 농취증이 발급이 안 되잖아요. 어떻게 될까요? 보증금 몰수당합니다. 몰수당합니다. 그래서 주의하셔야 돼요. 근데 지금은 그런 경우는 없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못 본 것 같은데 몇 년 전만 해도 제가 이제 법원에 입찰을 가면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일반 법인인데 농지에 입찰을 해요. 그래서 보증금을 이제 못 돌려받는, 취득도 못하고 보증금도 못 돌려받고. 자, 누적 면적으로 1000제곱미터까지는 이제 주말 농장으로 신청하면 됩니다. 이때는 이제 신청서만 작성하면 되는 거죠. 뭐 별다른 규제는 없어요. 주말 농장용이면. 경매는 이제 낙찰 당일날 면사무소에 들려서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되죠. 그리고 신청을 하고 나오면서 그냥 오시면 안 되고 이제 그 산업계장님한테 정중히 부탁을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서류가 나오면 이거를 법원 경매계로 그 등기 우편으로 좀 보내주십사 하고 말씀을 드리면 보내줍니다. 근데 그 가실 때 봉투하고 우표 한 3,000원 정도 붙이면 되거든요. 그거 두 개를 준비해 가시는 게 좋아요. 주변에서 근처에서 사가지고 가시면 됩니다. 공매는 이제 매각 허가 결정 나고 나중에 등기 신청할 때만 첨부를 하면 돼요. 근데 지금 이제 최근 몇 달 전부터 농지취득자격증명서도 인터넷 신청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그 법원하고 해당 면사무소하고 거리가 멀다면 또 동선이 안 맞다면 그냥 집에 오셔가지고 인터넷 신청하셔도 돼요. 또 가깝다면 그냥 들려서 신청하고 오셔도 되고요. 지상에 불법 건축물이 있거나 일부 도로인 경우에는 사전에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가능하냐? 그러면 뭐 원상복구 계획서를 쓰는 조건으로 발급을 해준다는 것도 있고 안 된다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. 이제 그럴 때는 또 부산 고등법원 이 판례죠. 2006누 1791 이 판례를 참고하시는 게 또 좋아요. 이거를 담당자한테 이렇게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셔도 되고요. 또 도시지역 내에 주거, 공업, 상업 이런 농지는 농지증 없이 또 가능합니다. 이럴 때는 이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만 제출하면 되는 거죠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하고요. 뭐 이렇게 작성을 하면 되죠. 다 작성 계획해서 합니다. 근데 이제 작성할 때 한 가지 팁이 빈칸을 놔두시면 안 돼요. 빈칸 없이 채우는 게 중요합니다. 빈칸 없이. 이런 것들이죠. 보면 이제 농업경영계획서는 이제 1000이 넘어갈 때 쓰는 건데요. 보면 보유 계획 이런 거 있잖아요. 보유 현황. 그러니까 가진 건 없어도 뭐 예초기 같은 거는 써도 됩니다. 왜냐면 시골에 계시는 뭐 큰 집이나 작은 집에는 보통 다 예초기가 있어요. 그리고 보유 계획 같은 것도 뭐 적는 게 좋습니다. 빈칸을 놔두는 것보다는 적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이제 이런 서류가 나옵니다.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라고 되어 있죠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법원에다가 제출하고 또 일반 매매라면 등기할 때 또 제출하고 그러면 됩니다. 그래서 토지 투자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토지 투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토지는 물가보다는 많이 올라요. 그렇죠. 그래서 웬만한 지역에 해서 이제 장기 투자하면 뭐 물가보다는 많이 오르니까 인플레에 대한 헤지도 되는 거죠.
자, 그 다음 여수, 평택, 화성, 아산, 서산, 뭐 강원도, 바닷가 등지는 장기 보유하자 그런 겁니다. 그 외에는 단기 처리하자. 이런 것들은 이제 인구하고 도로하고 관련되어 있는 거죠. 그리고 보면 주로 서해안 쪽이 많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토지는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으면 서해안 쪽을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기회를 만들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분은 날짜 개념이에요. 날짜 개념. 이런 거죠. 가령 아파트를 2분의 1씩 샀어요. 저랑 친구랑 샀어요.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친구랑 저랑 2분의 1씩 샀습니다. 그러면 이 2분의 1이라는 개념이 면적 개념은 아니라는 거죠. 아파트를 2분의 1 있어요. 화장실이 두 개예요. 그래서 거실 화장실은 네가 쓰고 큰 방 화장실은 내가 쓰고, 뭐 큰 방은 네가 쓰고 작은 방은 내가 쓰고 거실은 반씩 쓰고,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. 그러면 어떤 개념이냐? 저랑 친구랑 2분의 1씩 해서 아파트를 샀다는 건 이 아파트 전체를 6개월은 제가 쓰고 6개월은 친구가 쓰고 이런 개념이에요. 이런 개념입니다. 굉장히 크죠? 면적 개념이 아니라 날짜 개념이라는 거. 그리고 공유물 분할 청구는 자유롭습니다. 같이 팔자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. 상대방이 승낙이 불필요해요. 야, 이거 우리 같이 팔자 했는데 싫어. 나는 그냥 이대로가 좋아. 이렇게 해서 안 된다는 거죠. 공유물 분할은 양식이 있죠. 지금은 다 그 알기 쉬운 생활 법령 정보 그런 사이트들도 있고요. 다 오픈이 돼 있죠. 구글링만 해도 다 나옵니다. 자, 지분으로 토지, 주택이나 토지를 낙찰받으면 손해보지는 않습니다. 그러면 뭐야? 수익이 큰지 적은지 그 차이만 있는 거죠. 좀 뭐 많이 남는 것도 있고 조금 수익 나는 것도 있고 그런 거죠. 지분이 큰 거보다 토지 전체 면적이 큰 게 좋다는 거죠. 뭐 전체 200평 중에 2분의 1보다 1000평 중에 5분의 1이 더 낫다라는 겁니다. 왜냐하면 전체 면적이 크니까. 그러니까 토지는 기본적으로 면적이 넓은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싸더라도 면적만 크면 이걸 또 분할해서 팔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면적이 넓은 게 좋습니다. 토지는 2년 이상 보유해야 일반 과세가 돼요. 이제 세금이죠. 뭐 1년 안에 팔면 주민세 포함 55%, 1년에서 2년 사이에 팔면 주민세 포함 44%, 2년이 지나면 1200까지는 6%, 뭐 4400까지는 15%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 일반 과세.
근데 여기서 끝나느냐? 또 그렇지도 않아요. 토지는 사업용 토지인지 비사업용 토지인지를 또 따집니다. 그래서 비사업용 토지면 일반 세율로 적용을 하고 여기에 추가 10% 또 추가 과세를 해요. 중과를 하는 거죠. 그래서 또 아파트보다는 토지가 세금 부담이 좀 과한 면이 있어요. 그래서 특히 토지는 세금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농지 같은 경우라면 재촌자경 8년 하면 양도소득세를 또 감면해 주는 게 있거든요. 1년에 1억, 5년에 2억까지 감면을 해주는 게 있는데, 그래서 이제 미리미리 팔기 전에 세금 관련된 거를 신경을 써야 되죠. 그 얘기입니다.